할머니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는데요. 며느리인 저희 엄마가 이십 년 넘게 모셨었고요. 할머니가 주변 사람들 굉장히 힘들게 하시는 스타일이셔서 이제 엄마도 고생을 많이 하시는 걸 제가 많이 봐와서 사실 뭐 좋은 기억이 많이 없습니다, 할머니랑.
음.
근데 어, 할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이제 유산이 있으셨는데 어, 그 장남인 저희 아버지가 그 유산을 그 아버지 밑에 형제 두 분이랑 같이 이제 n분의 일을 하셨어요. 근데 이제 그 과정 속에서 저희 엄마의 몫은 없었거든요. 이제 그 부분이 되게 저는 좀 분노가 많이 났었고요. 그러니까 엄마는 안중에 없는 아버지에 대한 좀 분노가 있고 또 아버지 형제들에 대한 분노가 좀 있는데 사실 이게 제가 관여할 부분이 아니고 어쨌든 그들의 인생이고 뭐 어차피 다 끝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가끔 생각하면 <laughs> 울화통이 터져서 제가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 질문드립니다.
대한민국 국적이에요?
대한민국 예, 예.
그럼 대한민국 국적인 사람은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률을 따라야 됩니까? 안 따라도 됩니까?
따라야 됩니다.
어, 근데 대한민국의 법률에 상속분에 대해서 부모가 돌아가시든 누가 죽으면 그 상속 순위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아버지가 상속법에 정해진 대로 한 거예요.
그 법률적으로 그렇게 된다는 건 알겠지만 어쨌든 법 외에 약간 정서상의 문제도 있지 않나요?
그거는 선택이잖아요. 그렇게 하면 좋지만은 안 그런다고 어떻게 알겠어요? 이거는 그냥 법률적으로 정해져 있는 거예요. 지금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시어머니를 잘 모셨다면 시어머니가 생전에 어머니에게 주는 거는 가능해요. 나를 잘 모셨기 때문에 준다. 이거는 살아서는 내가 누구를 주든 건 내 자유예요. 이걸 갖고도 또 시비 못해요. 근데 딱 숨이 끊어지면 이건 무조건 일 점 오 그리고 일일일 n분의 일로 딱 배분하도록 돼 있어요. 법이 현재 그래 돼 있어. 그래서 법에 모순이 있으면 그건 법을 고쳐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이게 약간 모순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